안녕하세요. 근로에 대한 모든 것을 여러분께 알기 쉽게 전달해드리는 방구석 정보통입니다. 저희는 서포터즈의 팀 콘텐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라고 인스타그램에서 일하는 도중 궁금했던 질문들을 수합하여 노무사님의 피드백을 받아 간략하게 답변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우선 노동법 하면은 굉장히 어렵고 헷갈린다는 인식이 대부분입니다. 아무래도 생소하고 어려운 법률 용어 등이 문제이겠죠? 하지만 이제부터 방구석 정보통과 함께 천천히 알아가 보도록 할까요? 저희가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질문을 수합한 거라 청소년에게 어려울 수 있는 노동법에 대해서 주로 다루고 있습니다. 그럼 근로에 대한 모든 것을 Q&A 형식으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이었습니다. 아르바이트 하는데 4대 보험이 안 들어가 있고요. 세금 3.3% 뗀다고 하는데 내년 환급 기간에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은 어땠을까요? 아르바이트를 하더라도 근로자로 일했으면 근로소득세를 납부하고 4대 보험을 가입해야 합니다. 근로자는 3.3%를 사업소득세로 공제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입니다. 사장님께서 추가 근무를 요청하실 때가 많은데 거절할 때마다 마음이 불편합니다. 계약 당시에는 판매 및 체험 안내만 하면 된다고 했는데 근무한 지 4개월이 지나자 카톡으로 출근해서 유리창을 닦으라고 안내하십니다. 계약서 내에 있지 않는 업무를 계속 요구하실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입니다. 새로운 업무 수행에 따른 근로조건 변경에 대하여 협의하고 그 과정에서 추가 보상이나 업무 범위 등의 조정을 논의하여야 합니다. 필요할 경우에는 계약서를 수정하거나 추가 계약서를 작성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 다음은 주휴수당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계약서 시간대로 일하고 있었는데 매니저님이 전화로 사장님이 병원에 계셔서 일을 못하는 상황이라 추가로 근무해달라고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토요일에 추가 근무를 나갔고 그렇게 되면 주 15시간 이상 근무라 주휴를 받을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역시 주휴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주휴수당은 계약서에 작성한 시간만으로 계산이 되는 걸까요? 계약서를 수정하여 받을 수는 없을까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이었습니다. 주휴수당은 일주에 한해서 소정 근로시간이 15시간 이상으로 개근한 근로자에게 지급하게 됩니다. 추가 근로시간은 소정 근로시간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네, 추가 근무는 주휴수당 대상이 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은 쉬는 시간에 대한 질문이었습니다. 학원에서 하루에서 6에서 7시간, 그러니까 오후 3시부터 10시까지 근무하였습니다. 계약 당시에는 저녁 식사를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했는데 알고 보니 학생들이 오지 않는 시간에 알아서 식사해야 하는 구조였습니다. 다만 원장님이 학생들이 오지 않는 시간에는 다른 근무를 요청하셨고 4시간 이상 일하였음에도 불구하고 30분의 쉬는 시간이 주어지지 않는 스케줄이었습니다. 학생들이 오지 않을 때 가끔 쉬기는 했지만 그때도 밀린 업무를 하느라 제대로 쉬는 시간을 갖지는 못하였습니다. 쉬는 시간이 따로 정해져 있지 않는데도 쉬는 시간이 보장되어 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입니다. 휴게 시간은 근로자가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야 하는 시간입니다. 근로시간은 근로계약서에 명시되어야 하는데 근로계약서에 근로시간으로 명시된 시간에 학생이 없어 잠시 쉰 사실만으로는 휴게 시간이 보장되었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네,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사장님이 적자라고 임금을 다음 달에 주시겠다고 합니다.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입니다. 임금 지급 시기를 위반하면 법적으로 문제될 수 있습니다. 임금 지급 지연 사유를 명확하게 하고 사용자에게 이를 서면으로 요청하는 등 기록을 남겨두어야 합니다. 임금 지급이 계속 지연되거나 사용자가 지급 약속을 지키지 않는 경우 가까운 노동청에 신고하거나 상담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네, 다음 질문은 직장 내 괴롭힘에 대한 질문입니다. 아르바이트에서 사장님이 아닌 다른 직원이 폭언을 일삼습니다. 다른 아르바이트생들이 있는 앞에서도 이렇게 공개적으로 모욕적인 말을 하기도 합니다. 사장님은 문제가 없는데 직접적인 계약 관계가 아닌 매니저님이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건 직장 내 괴롭힘에 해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이 사실을 사용자에게 신고할 필요가 있으며 사용자는 객관적인 조사를 통해 행위자에 대한 징계, 근무장소 변경 등 필요한 조치를 모두 취하여야 합니다. 참고로 사용자가 위와 같은 조치를 취하지 않았을 경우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질문입니다. 다녔던 학원에서 학원 조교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세금 안 떼고 급여 주고 싶으시다고 근로계약서를 작성하지 않으셨는데요. 근로계약서를 꼭 작성해야 한다고 들었는데 세금을 떼지 않고 돈을 더 많이 주신다고 하니까 고민이 됩니다. 이럴 때 근로계약서를 작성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세금 공제가 되지 않고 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것이 좋을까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입니다. 근로계약서는 근로자와 사용자 간 권리 의무를 명확히 규정함으로써 분쟁 발생 시 중요한 증거로 활용되는 등 근로자에게 법적 보호를 제공합니다. 아울러 근로자는 법률에 따라 사대보험에 가입하여야 하며 임의로 가입 의무를 회피하거나 이행하지 않는 경우 과태료 처분을 받을 수 있음을 주의해야 할 것입니다. 네, 다음 질문입니다. 갑작스럽게 아르바이트를 그만두어야 해서 2주 전에 그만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이 갑자기 그만두면 어떡하냐고 적어도 한 달 전에 말을 해주고 새로운 수습 기간까지는 나와줘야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당장 보름 후에 일을 하지 못하는 상황인데 사장님께서는 제가 다른 아르바이트생을 구할 때까지 일하는 걸로 알겠다고 하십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에 대한 노무사님의 답변입니다. 먼저 근로계약서나 취업규칙에서 퇴사 통보 및 절차에 대한 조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아르바이트는 계약서에 명시된 통보기간에 따라야 합니다. 그리고 사장님께 현재 상황을 상세히 설명하고 당장 보름 후에 일을 할 수 없는 상황을 설명합니다. 가능한 한 이해를 구하는 것이 좋습니다. 참고로 사용자는 근로자의 자유의사에 어긋나는 근로를 강요하지 못하며 이를 위반할 경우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출근하는 요일이 정해져 있긴 했지만 학원 사람들의 시험이 끝난 이후에는 학생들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일이 없으니 출근하지 않아줄 수 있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일을 거부한다고 해서 제가 출근을 할 수 있을 것 같지도 않고 대표님의 눈치도 보여 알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일은 시험 기간마다 생겼고 하루 전날이나 당일 아침에 통보하는 식으로 이루어져 제 스케줄을 짜는데 굉장히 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일주일에 2번 출근, 최저시급이었기 때문에 시험 기간에 출근을 많이 하면 40에서 50만 원, 시험 직후 출근을 적게 하면 10만 원대로 월급의 격차가 커서 안정적인 수입원이 없었습니다. 결근을 거부했을 시에 눈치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였고 불이익이 두려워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고 그냥 수긍해 일을 덜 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근로계약서에 명시된 상황과 다르게 근무가 이루어지는 경우 계약 위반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의 귀책 사유로 휴업하는 경우 휴업수당 지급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질문들을 모두 받아봤는데요. 굉장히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콘텐츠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더 질문이 있거나 근로 권익에 대한 콘텐츠를 보고 싶다면 청소년 청년 근로권익센터 홈페이지나 인스타그램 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알바지킴이 1644-3119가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